이천십구 년 삼월 한 인기 웹툰 작가의 실물 사진이 공개되자 커뮤니티는 물론 각종 뉴스에서까지 기사화되어 그녀의 미모를 찬양하는 글들이 쏟아지게 됩니다. 사진의 주인공은 웹툰 여신강림의 야옹이 작가로 당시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허리가 정말 가늘다, 만찐녀다, 웹툰이 아니라 일상툰이었다, 진짜 여신강림은 작가였다 라며 그녀를 찬양하는 반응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올해로 구십일 년생 서른 살이 된 그녀의 연수익은 얼마일까요? 언론 보도에 따르면 네이버 웹툰에서 활동 중인 삼백여 명의 작가들 평균 연봉은 이억 이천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이외에 단행본 출판, 각종 광고와 콜라보 등을 합치면 야옹이 작가의 연수익은 훨씬 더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녀가 살고 있는 곳 또한 수많은 연예인들이 거주하는 곳으로 유명한 서울숲 트리마제입니다. 이곳은 삼십팔 평 기준 매매가 삼십억, 전세 십오억, 월세 이억에 육백팔십만으로 어떤 형태로든 최고가의 가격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이 중 탑 이십 위 내에 들어가는 작가들의 평균 연수익은 약 십팔억 원으로 야옹이 작가의 여신강림은 연재한 지 삼 주 만에 일 위를 차지해 이 년 팔 개월 동안 최상위 순위를 유지했으므로 단순 계산으로 오십억 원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옹이 작가는 과거 피팅모델 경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과거는 웹툰 연재 일 주년 기념 인터뷰에서 밝혔는데요. 이를 놓칠세라 그녀가 과거 피팅모델 시절 찍은 사진들을 찾아 각종 커뮤니티에 공개하게 됩니다. 최초 실물 공개 당시 몇 장의 사진만으로는 보정일 수 있다는 의견도 많았지만 과거 피팅모델 시절 사진까지 공개되며 작은 얼굴에 뚜렷한 이목구비 그리고 날씬한 몸매와 긴 생머리는 그녀가 연재하는 여신강림의 주인공 임주경의 실제 롤모델이었다며 감탄과 찬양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야옹이 작가는 실물 공개 이후 많은 사람들로부터 제기된 성형 의혹에 대해 해명하기도 했습니다. 과거 피팅 모델을 할 정도로 출중한 외모 덕에 성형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되자 십 년 전에 매몰로 쌍수를 하였다. 저는 수술보다 뿌띠 시술을 많이 받았던 것 같다. 쇼핑몰 모델을 하던 오, 육 년 전쯤에 화면에 잘 나오기 위해서 필러나 보톡스를 맞고는 했는데 지금은 그런 시술보다 피부나 리프팅에 훨씬 신경 쓰는 것 같다 라고 언급하며 가벼운 시술을 했던 사실을 인정하기도 했습니다.
그 성형외과 그 <laughs> 모델을 하면서 여기 귀족 수술이란 걸 해본 적이 있어요. 귀족 수술 했는데.
야옹이 작가는 과거 골반 수술을 받았다는 루머에 대해 직접 엑스레이 사진을 공개해 해명했었습니다. 마른 체형의 가는 허리로 화제가 된 그녀를 시기하는 일각에서는 골반을 넓히는 수술을 한 것이 아니냐, 너무 비현실적인 바디라인이다 라는 루머가 생기게 됩니다. 이를 본 작가는 골반 수술 너무 어이없다, 뼈입니다 라며 허리 디스크 때문에 촬영했던 엑스레이 사진을 직접 공개해 해명하기도 했습니다.
야옹이 작가는 과거 결혼했던 사실과 함께 현재는 이혼한 사실까지 밝히기도 했습니다. 일반인이지만 유명해지다 보니 여러 질문을 받게 되고 그중 결혼은 언제 하고 싶으신가요? 라는 질문에 이런 류의 질문이 많이 와서 힘드네요. 했었어요. 근데 앞으로는 안 할 거고 평생 엄마 아빠랑 살 거예요. 혼자가 제일 좋아요. 라며 과거 이혼 경력을 밝힌과 동시에 앞으로 결혼할 생각이 없다고 비혼 선언까지 하게 됩니다. 야옹이 작가는 웹툰 작가 진선욱 씨와 열애설이 나게 됩니다. 열애설이 나고 사 일 후 해명 대신 롯데월드타워 전망대에서 함께 찍은 사진을 각자 인스타그램에 올리면서 열애를 간접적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열애 상대 진선욱 씨는 인기 웹툰 프리드로우와 인생 존망을 연재하는 능력 있는 웹툰 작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 살 차이인 둘은 최근까지도 함께 있는 사진을 당당히 공개하며 열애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칠일 대형 포털 사이트에 야옹이 작가가 이틀째 실검에 오르게 됩니다. 이유는 바로 어린 아들을 키우고 있는 싱글맘이란 사실을 고백했기 때문인데요. 구십일 년생으로 서른 살인 그녀는 목숨보다 소중한 꼬맹이라면서 제 목숨보다 소중히 여기며 지켰고 여전히 지키고 있는 존재라며 아들에 대한 모정을 드러냈습니다. 이에 대해 네티즌들은 아마도 이제 초등학생이 되는 아들이 입학하게 되면 부모의 존재를 더 이상 숨길 수 없기 때문에 오픈한 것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야옹이 작가는 싱글맘인 사실을 밝히면서 응원해준 주변인들과 남자친구에게 고마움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야옹이 작가는 수억 원대 슈퍼카 여러 대를 보유한 자동차 매니아이기도 합니다. 드라이브가 취미라고 밝힌 그녀는 개인 에스엔에스에 올라왔던 슈퍼카만 해도 최초 공개한 이억 상당의 포르쉐 구일일 카레라와 이후 일 점 오억 상당의 포르쉐 칠일팔 박스터, 그리고 일 점 칠억 상당의 포르쉐 구구이, 가장 최근엔 튜닝숍에서 핑크색으로 랩핑한 삼억 원 상당의 맥라렌 오칠공 에스를 공개했습니다. 이 중 중간에 기기 변경한 모델을 빼고 평상시 타는 에스유브이 포르쉐 마칸을 합치면 여러 대의 차를 보유한 young and rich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옹이 작가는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 후 눈물을 흘렸던 적이 있습니다. 월드클래스 특집으로 출연한 그녀는 데뷔작 여신강림이 연재 삼 주 만에 화요 웹툰 일 위를 차지하고 누적 조회수 사십억 뷰를 기록해 화제가 된 웹툰과 그 속에 숨겨진 일상에 대해 인터뷰하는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방송 직후 댓글은 성형티가 난다, 표정이 환하고 뭔가 가면 쓴 느낌이다 라는 부정적인 반응이 주를 이루게 됩니다. 이를 보다 못한 작가의 어시스트라는 분이 해당 영상의 댓글에 장문의 글을 남기게 됩니다. 내용인즉 전날 난생 처음 방송에 출연해 긴장을 많이 하셔서 그렇다. 작가님은 자기 일에 진지한 멋진 사람이다 라고 감싸며 열심히 하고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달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 이 댓글을 본 야옹이 작가는 야밤에 댓글 보고 울었다. 낯간지러운 소리 서로 절대 못하는데 댓글 보다가 깜짝 놀랐다 라며 고마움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